이거 너무 아픈데요?
얘네 와요.
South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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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디디디디디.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저 east 도는 거 주한이 봐주고 hold.
East QQ 지금 내렸어.
네, hold.
한 스크린.
West로, west 언덕으로. West 언덕, west 언덕, west 언덕 hold. Hold, hold, hold.
CKS 빠지는 중.
Hold 제 east로. QQ 애들 먼저 깎고 시작합시다.
North east로 빠지는
East로. East로, east로. 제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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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occult 한 번만. North occult 한 번만.
Hold, East, east, east 조심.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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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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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히히, 발사.
근데 갑바 다 빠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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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예?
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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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들아.
뭐 스페라 애들 또 나왔어요.
천천히.
스페로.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orth east 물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Just walk, just walk, just walk, 괜찮아, just walk.
뭐야,
비나하우스 뒤에 따라오는 중. 반스크린.
Just walk.
내가 볼게, 내가 볼게.
Just walk, just walk, just walk. Occult 한번 깔아주실래요? East 쪽에.
히히 발사.
East 없어? 계속, 계속.
보컬팀 이거 이 새끼 죽여야지 느려짐 쟤네.
계속 갈게요.
네.
Nice.
North로, 계속 north로.
아니 그냥 산기하네.
비나하우스 한 스크린?
네, 계속 north로. 얘네 상대가 계속 큐탑하고.
Mount 중.
비나하우스 그
여러분, 여러분 어디가 왕관 보라니까?
아니, 비나하우스 걱정 안 해도 돼. 다리 넘었어.
아니 근데 왕관을 봐야죠. 괜찮아? West로?
오, 비나하우스.
아 이거 여러분들 왕관 안 보고 east로 그냥 가지 마.
비나하우스
오는 중.
West.
반스크린.
반스크린.
네, west walking. CD 있나요?
저 준비돼.
네, 렐레몬, 렐레몬.
얘네 west로 빠지는 중.
Offensive guard 깔아주고, offensive guard 깔아주고, west occult, west, west 5, 4, 3, West.
발사.
와.
밤 south.
밤밤밤밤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Nice nice.
West. 주한님이 siding 계속 봐줄 거예요. West walking.
그거 재미없다.
<laughs>
사이드만 봐.
얘네 mount 비나 mount.
정말 재밌겠다.
네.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해. South walking.
비나 빠졌어요.
야, 지금 이런 건 occult가 필요 없어. 아니 이러니까 occult가 부족하지. East로.
이 발사 뭐야?
어?
뭐야? 또?
히히 발사.
3,
CKS 딴 데 박았어요. 잡지를.
North로 hold, north 빠져서 hold, north 빠져서 hold, north 빠져서 hold. 후라님, 후라님. 여러분들 흥분하지 마. 나보다 <laughs> 있을 필요 없어. 이러다가 터지면 쌓여진다니까.
우리 노스 쪽 봐줘야 돼.
CD 돌리고 south Walking.
봐야 돼. 오케이. 볼 때가 많네.
South Walking.
CKS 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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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North 빠져.
QK 애들.
North 빠져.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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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orth도 있어.
KS 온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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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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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딜 빠졌음, 딜 빠졌음.
Hold, hold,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south, south shallow. 5, 4, 3, 2, 1, south shallow.
Nice.
까비 노스 살짝 빠져서 east 디펜 하나 해주고 hold. Hold시고.
아, looting 맛있다.
<laughs>
North 조금 더 빠져볼래요?
이거 너무 뭉친데?
얘네 스텝 중.
네, 노스 조금 더 빠져볼래요?
앞에 heal 몇 개만 던져주세요.
노스 쪽에 노스 봐, 노스 봐, 노스 봐.
빰빰빰빰빰빰.
조금 더 빠져봐. 조금 더 노스 더 빠져봐. 왕아 조금 더 노스 더 빠져. West로 west west west
얘네 신발 켰다, 신발 켰다. 온다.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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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오케이, 디펜.
우리 east 카운터 볼까요? Hold hold hold.
West 내가 볼게.
East shallow, east shallow, east shallow. 5 4 3 2 1.
West 내가 볼게. 아 까비 폴로.
까비.
맞들 맞들 맞들.
비나스 다 나왔다.
까비 hold.
아, 너무 아쉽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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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West 온다 얘네들. 노스 살짝 빠져봐.
얘네 빠지는 중.
응, west 열어도, 예, west도 열어도.
West 내가
스텝 up.
Hold hold. CD 돌리고. CD 돌려.
Realm 2초.
아, choke 조심하고.
바뀌었어요. 잡지 잡질이.
Realm on.
아, 비나가 박았어요, 비나가.
여러분 east shallow 준비. East shallow 5 4 3 2 1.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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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내 쪽에
히히 발사.
마무리. 맞아봐.
South 아직 큐.
네. 인사캐터.
아, 비나 애들이 south 있어.
네.
아, 이 레터.
비나 백 중, 풀백 중.
네, 루타고 hold.
마이님 여기 볼 거야?
인사캐터.
같이 보자. 심심한데.
선생님 심심하다고요?
South South west로.
재밌어 보이.
아직 재미가 부족함?
재밌어 보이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재밌어.
West로.
아, 아직 재미가 부족함?
West로 west west로 west로 west로.
비나가 QQ 잡고 있어요.
내가 east 뭐?
QQ.
West.
비나가 QQ 잡고 있어요.
West로. 네, west로.
우주로 턴했다.
West 계속 walking. 계속.
턴했다.
비나 애들 물까요?
네, 아니야.
개같이 뛰는 중.
다시 빠지는.
개. 3, 2, 1.
여러분 얘네들 언제든지 턴할 수 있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안 끼못지! 피클레!
North walking.
아, 이거 도라이.
North walking. Hold. 언더골드, 언더골드, 언더골드. 노스 다시 천천히 walking.
너무 있어 그냥.
얘네 디펜 많이 빠졌다.
이거 그냥 망난이다.
예, deal 저한테 뺐어.
Walking. North walking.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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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North 신발끈, 노스 신발끈, 노스 신발끈.
안 끼못지!
노스 신발끈, 노스 신발끈, 노스 신발끈, 노스 신발끈, north offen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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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ensive.
2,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히히 강남 발사!
스페라 south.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좌틀 와요.
North north engage 5 4 3 2 1. 내 쪽에. 까비. West 살짝 빠져.
턴 조심.
네,
온다, 온다.
South 조심, south 조심.
West 살짝 빠져. South 그 뒤, 봐주시고.
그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음? 잡질 있음.
스페로 걔네.
아, 내가 보고 있어.
원샷 봐.
내가 보고 있어.
네, 괜찮아. Hold, hold, hold. Hold.
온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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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셔 먹어, 포셔 먹어, 포셔 먹어, 포셔 먹어. 포셔 먹어. 우리 cool 있나요? Cool 있나요? East walking, east East
네, 있어요.
히히 발사!
4 3 2 1. 내 쪽 오미.
스페로 돌았어 NE 쪽으로.
네, east 계속 walking. 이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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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East 막았어.
East 계속 봐줘야 돼.
Offensive 가드를 계속 깔아주고 사람들 많이 밀리거든.
아, 그냥 아마 색.
스페로 빠져.
밤 정말 짧은데.
기도 잡아. 예, 퍼펙.
네, 스페로 애들 한번 닦나요?
Realm 3초.
South 조심해야 돼. South cool은 없어.
네, South East walking.
South cool 없어.
우리 east예요, east.
East.
뒤에 봐줘야 돼요, 저는.
네, 뒤에 한번 봐주세요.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내가 스페로 보고 있어.
이거 오컬트 얘기하기 전에 계속 깔지 마시라니까.
히히 발사!
East shallow 5 4 3 2 1. 내 쪽에.
자시고. 저희 다시 west로 turn. 쟤네도 뭐 상대할 그게 없어 보인다.
와, 또 5밀 먹었어.
파리님 그거 occult walking 단계에서 너무 막 쓰지는 마세요.
빨리 쓰셈.
유남쌤? 너무 많이 써.
이게 뭐죠?
너무 흥분하지 마. 노스 뭐야?
네?
잡질이야?
랜덤이네.
해라.
노스로?
네. 쟤네
North로? North occult 이번에 occult. North occult. West 신발 끼고. 그 쪽에 inside 5, 4, 3, 2, 1. 오, 병사 반응 잘해. 가보세요.
가자, 납치됐죠?
어?
오, 원엠매 공감해.
히히, 발사!
<laughs> 내가 봤을 때 제일 재밌어 보이는 저 사람이. <laughs> 저 사람 내가 봤을 때 만족도 최상인데?
아, 이러면 알면 할만 나지.
밤할 때도 저러진 않았는데.
파리님이 그렇게 까니까 사람들이 가는 거 아니야.
그럼 잡아야 돼 근데.
미치겠네 진짜. 너 뭘 잡아야 되는데 잡아 그래. 잡아자.
나씨 뭐 스크린도 보이지도 않아.
애들 다시 오고 있어요.
네.
NE에서 비나 애들 온다. 비나 하우스.
언덕 위로 North east, north east.
NE에서 온다.
CD 돌리시고.
바로 앞에.
Realm 10초, realm 10초.
준비한 3, 2, 1.
네.
10초.
네, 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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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east shallow 5 4 3 2 1 east shallow.
Nice.
올라온다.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East 계속 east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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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South bomb 있어요.
South 밑에 <laughs> south bomb 밑에 east 계속 오케이.
가야 돼. 아직 아직 mount
3초.
Chariot 뒤에 말아주세요. Chariot 뒤에 말아주세요.
Chariot 뒤에 말아준다세요?
히히, 발사.
아니, 발사.
신발 쓰고 신발 쓰고 east shallow 5 4 3 2 1 east shallow.
발사, 씨발, 이제 모르겠다.
Realm 풀렸어요.
예, full 상계.
네, north. 잡으래도 잡고 저랑 똑같은 방향을 계속 와주세요. 얘네들 언제든지
애들 내려서 50방.
그니까.
South에
네, north로 north로 south에 누구 있다. 네, north 계속.
south
네, north로 언내먹어.
네, 레터 아니야?
말 타고 있어.
네.
South 10.
CKS.
South.
아까 걔, 아까 걔.
South east south east 왕관 east east east.
네, regroup 하고 있어요.
North 네, north.
East가 QQ.
네, north.
나 mount 상태.
South. 쟤네들 굳이 잡을 필요 없어. South east. West 쪽 갈게. West 튀어보 나온다.
쟤가 CK.
West 저거 그가 캐치 되면 그가 캐치해주세요. 애들 보이면.
네. 멀어요 근데.
예, 보이거든 이제. West occult.
8풀 8풀 5 8풀 realm 8풀 8풀.
주한님도 신발 써가지고 캐치할 수 있으면 캐치해줘.
PKS 아까 싸우던 애들.
네, west 여러분 west 여러분 west shallow 5 4 3 2 west shallow. 까비 east hold. 뒤에 이거 올 수 있어. 애들 많아. East hold. East 조금만 가자.
들어와 있다.
East 조금만 가자.
까비, 까비.
박혔어 박혔다 박혔다 박혔다.
West walking.
내가 뒤에 볼게.
East QQ 쪽 애들 올 수도 있어. East west 계속 와줘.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이거 west 뚫어야 돼.
히히 발사.
West 계속 와. 10초 뒤에 볼 거야. 10초 뒤에 볼 거야.
야, 히 발사하지 마. 하지 마봐. 시끄러워, 시끄러워. 하지 마봐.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아씨.
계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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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Offensive guard 깔고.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러분 south deep, south deep 5, 4, 3, 2, 1 내 쪽에.
QQ 애들 박았어요, 저한테.
네, 노스 살짝 빠져봐. 노스 살짝 빠져. 지한님 heal up 좀. 노스 살짝 빠져. 지한님 응, hold, hold.
얘네 신발 썼다.
아직 안 빠졌어. Deal 안 빠졌어. Deal 안 빠졌어. West 살짝 west로, 살짝 west로, 살짝 west로. 물다리 좀 말고 살짝 west로. 물다리 좀 말고 살짝 west로. CD 몇 초?
Carving 뭐야?
엘레몬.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shallow 5, 4, 3, 2, 1. East shallow.
그라만.
East 계속 south 계속 뚫고. South 계속 뚫어. South 계속 뚫어.
히힝.
South 계속 뚫어. South 계속 뚫어. South 계속 뚫어.
가까이 소리 나.
QQ 또 온다.
계속 뚫어. QQ 오는 거 확인. 계속 뚫어. 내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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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렐레몬, 렐레몬.
4, 3, 2, 1. 내 쪽에.
Wow.
마무리하고 east 계속 뚫어. 폴로 죽이고.
QQ도 와요. 반 스크린.
East, east 더 뚫어. East 뚫고 조만간 west 턴할 거야, 여러분. East 더.
이거 realm purple.
East 더 가봐.
West west 온다 west 온다.
Q Q Q Q Q Q.
응, east 더 가봐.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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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어, 야, 아파, 아파,
지한님 heal 해주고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Realm 4초, realm 4초.
West walking. West. West occult 깔 준비해줘. 응. 여러분들 bedrock 좀 피해요. <laughs> 안 보여? North walking. North occult 좀.
나 뱃속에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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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5 4 3 2 1 내 쪽에.